완전 난장판이 되었지만 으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방금 아이고, 제가 방금 어제 주문한 한국 음식들을 받았어요. 짠! 짠! 불닭소스. 내일 제가 친구들이랑 만두 파티를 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내일 만두를 다 같이 빚으려고 어제 그거에 필요한 재료, 재료들을 좀 주문을 했어요. 만두랑 그리고 애들이 그때 생일날 만들었는데 되게 너무 잘 먹어가지고 생일날 했던 주먹밥을 다시 하려고요. 단무지를 샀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어깨 근육이 좀 약간 다쳐가지고 지금 여기 완전 등 전체를 지금 테이핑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좀 티엠아이지만 <laughs> 어제 이제 병원을 갔다 왔는데 정형외과를 다녀왔는데 테라피를 한 여섯 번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이랑. 그래서 오늘 테라피를 받으러 갑니다. 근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정리 끝! 이제 저는 조금 있다가 입술이 너무 색깔이 없다. 어, 저는 조금 있다가 또 그리고 음, 티라미수를 만들려고요. 내일 이제 애들 약간 저녁 먹고 디저트로 먹을 티라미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한 시니까 한 시간 정도 남았네요. 그러면 저는 테라피를 다녀와서 티라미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뿅! 짠! 방금 테라피를 갔다 오고 사실상 <laughs> 테라피 갔다가 밥도 좀 먹고 좀 쉬고 이제는 티라미수를 좀 만들려고 이렇게 합니다. 엄청 간단해요. 그래가지고 맛있는데 되게 간단해서 여러분도 집에서 혹시 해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 드셔보세요.
사실 원래는 이게 그 뭐죠? 티라미수 빵이 있어야 되는데 케이크를 직접 이렇게 베이킹을 하셔가지고 구워서 하셔, 하셔도 물론 엄청 맛있겠지만 어, 저는 그럴 힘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귀찮아서 어, 레베나 아니면은 뭐 그런 데 가시면은 사실 이 케이크 그 다 만들어 놓은 시트를 팔아요. 그래가지고 그 케이크 시트를 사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그 케이크 시트가 되게 커요. 그래가지고 한 번 조금 좀 소량으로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러면 또 시트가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케이크 시트 말고 다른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따단! 데엠에서, 데엠에서 사실 수 있는 와플인데 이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얘를 밑에 빵처럼 깔고 그리고 마스카포네랑 이런 그 티라미수 그 크림을 만들어서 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저는 요런 컵, 요 정도 크기에 이런 그릇이 있어서 여기다가 하려고. 얘를 이렇게 그냥 안에다가 그러니까 뭉개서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좀 이렇게 숟가락으로 좀 눌러주셔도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커피인데, 아 맞다, 내가 커피가 없구나. 음, 어떡하지? 커피가 없네? 큰일 났네. 이런 이런, 나 커피가 없잖아. 어떡하지? 여러분, 티라미수의 <laughs> 가장 중요한 핵심인 커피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커피가 없네요. 어떡하지? 어떻게 할까요? 커피가 없으니까 어, <laughs> 당황스럽네. 어, 커피가 없으니까 저는 얼그레이로 <laughs> 대체를 해보겠습니다. 어, 좀 너무 난감스러운, 난감한데? 하지만 뭐 어떻게든 되겠죠? 야매 느낌이 물씬 나지만 어차피 야매니까요. 짠! 이 얼그레이 티를 우리는 게 있어서 얘에다가 음, 얼그레이를 넣고 진하게 우리면 좀 약간 씁쓸해지니까 그걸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잘 깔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얼그레이를, 얼그레이를 이렇게 적셔주세요. 얘네가 젖어서 좀 약간 질척질척해진다 그래야 되나요? 그런 느낌으로. 제일 중요한 크림을 만들 거예요. 크림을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 건데 일단 마스카포네가 필요해요. 마스카포네 크림을 준비를 하시고 마스카포네 크림을 한 통을 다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생크림, 생크림을 넣어주는데 생크림은 이게 몇 그램이지? 이백오십, 이백오십이면 얘 이백이거든요? 다 넣으면 돼요. 음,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넣으면 되기 때문에 그냥 다 넣어줍니다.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야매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실은 또 정확하게도 만들어 봤는데 뭐 이렇게 만들어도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 준비를 하시고 대신에 사실 설탕을 조금 넣어주긴 해야 돼요. 근데 설탕이 없을 때는 꿀을 조금 이렇게 둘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설탕을 원래 집에 안 사다 놓고 안 쓰기 때문에 설탕이 없는데 설탕이 있으시면 설탕을 쓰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베이킹 할 때는 꿀보다. 그래서 이거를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좀 덜 약간 달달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좀 적게 넣는 편이에요. 꿀 같은 거나 설탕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빵이 이미 시판되는 빵들은 좀 다 이미 달기 때문에 크림이 안 달아도 빵이랑 같이 먹으면은 딱 이렇게 뭔가 달달한 게 딱 맞더라고요. 근데 혹시라도 단 거를 선호하신다면은 크림에다가도 꿀이나 설탕을 많이 넣어주시면 또 달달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크림이 살짝 뭐라고 해야 될까? 걸쭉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되면은 이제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됐으면 얘네를 이제 살짝 맛을 보고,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렇게 전혀 근데 달지가 않아요. 그런 다음에 나이프로 싹 예쁘게 안에 담아주세요. 여기를 가득 채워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쉽고 엄청 간단한데 맛있어요. 음. 짠! 이런 식으로 예쁘게 해주시면 완성이 되고요. 나머지 애들도 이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코코아 파우더를 얹어주면 끝입니다. 이제 코코아 파우더는 어, 나가기 전에 직전에 뿌리시는 게 사실 좋아요. 근데 제가 까먹어가지고 <laughs> 지금 뿌리긴 했는데 어, 사실 저렇게 해놨다가 이제 냉장고에 조금 놔두고 따, 차갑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서빙하기 직전에 코코아 파, 파우더를 이렇게 온, 얹어서 뿌려서 이제, 어, 서빙을 하면 굉장히 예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저는 이미 뿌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 상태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내일 또 봐요!
생각해봤어 요즘 너와 나 You and me, 우린 서로의 인사이도 아닌데 자꾸만 껴안아. You and me, 알고 싶어 내게 뭘 원하는지. 오, 내게 있어 나란 존재가 어떤 건지 baby. Do you love me like I love you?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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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어젯밤 주고받은 건 마음이었는지 그냥 몸이었는지 yeah. 알고 싶어.